제가 막 그냥 여자로서 예뻐 보인다 이런 게 아니라 와 그냥 같은 그 스트리머 입장에서 대단하다 진짜. 아 그냥 뭐 매력적인 이런 게 아니라 렌즈 빼야지. 그러니까 합방을 항상 할 때마다 좀 하는 걱정이 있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우리가 같이 방송을 함으로 인해서 어, 마이너스는 되지 말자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잠깐만요. 어. 저 이제 집에 방금 들어왔는데 마이너스는 되지 말자 생각을 하는데 오늘은 저는 뭐 나름 제 나름 제 나름 기준으로는 나쁘진 않았던 것 같거든요. 제 나름 기준으로 뭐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느꼈을지 모르겠지만 뭐 그냥 그냥 제 나름대로 제 위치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건 했고 뭐 다른 분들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그냥 뭐 그러니까 케이님 방송을 나갔는데 마이너스는 되지 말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냥 마이너스는 되지 말자라는 마인드로 했는데 어, 괜찮았 그냥 나름대로 괜찮았던 것 같아요. 나름대로. 어. 사실 그리고 제가 오늘의 또 주인공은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너무 나대지 않는 선에서 어떻게 하면은 좀 너무 루즈하긴 하지 말자 하고 싶었는데 뭐 저 나름대로는 그냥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아 근데 오늘 대가리 크기는 조금 충격적이네요. 개인적으로다가. 어. 대가리 내가 그렇게 크구나.
말도 못하고 내 말도 못 알아먹을 텐데 맨날 어 먼지야 그랬어 이게 먹고 싶어 이러면서 혼자서.
그렇죠. 예.
그래서 저도 안 먹고.
혼자서 그러. 그, 그 나중에 신경정신과. 아니 이거 먼지라고 지금 혼자서.
아니 근데 먼지한테는
진짜 나중에 먼지가 말할 때가 올 거예요.
먼지가.
그때 병원 빨리 가보세요. <laughs> 그때 병원 빨리 가보세요.
아니 좀 버릇이 돼가지고 이제 이제 버릇이 돼가지고.
예. 아, 예. 예.
아니 케이님도 케이님 방송할 때
승딸님이 근데 뭐 이쁘고 안 이쁘고 그런 걸 떠나서 성격이 너무 좋더라. 어. 그러니까 뭐 예쁘고 안 예쁘고를 떠나서 사람이 성격이 너무 좋아. <laughs> 일부러 방송하려고 일단 진 거 티 났죠? 아이, 티 안 나게 하려 그랬는데 티 날 수밖에 없더라. 어.
아니, 승딸님 성격이 너무 좋더라. 그러니까 나는 이제 오늘 이렇게 이제 방송을 좀 킨 이유 중에 하나도 들어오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그 끝이 나고 나서 이렇게 네 명이서 술을 좀 먹고 들어왔어요. 술을 좀 먹고 들어왔는데 괜히 또 헛소리 나오면 좀 그러니까 헛소리 나오지 말라고. 다들 지금 집에 가고 있는 중일 거예요. 뭐 이제 승딸님은 집에 가고 있는 중이고.
진짜 아니에요.
어.
정, 정상인입니다, 저.
그리고 제일 극혐인 게 우결충.
정말요?
예, 일, 일, 예, 스트레이트예요, 저는.
어.
정말요?
네네, 진짜 정, 정상적인.
아, 정질 NL 남자 러브라는 뜻이래.
아니에요, 진짜. 예.
어.
뭐야, 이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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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전, 전 정상적인, 예, 여자 좋아합니다. 어디 위아래로 훑어보세요. <laughs>
제일 제일 극혐인 게 이제 좀 어, 제일 극혐인 게 이제 우결충이에요.
위아래로 훑어보세요. 기분이 좀 나쁘네.
그러니까 그 우결충이 불편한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되면은 이제 뭐 초승달님도 이제 그 와중에서 이렇게 똘똘똘이님하고도 이렇게 조금 친하게 지내려고 하면 이제 막 뭐 똘삼이랑 뭐 사겨요 막 이러고 뭐 이렇게 막 하는데 사람들이 어. 아 뭐 나를 이렇게 우결충 그런 것보다 이제 막 그런 부분들이 아 뭐 그 우결충 그 그러니까 좀 몸만 하면 극혐, 이게 극혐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우결충. 어. 저는 단마겔 이런 데 안 보죠 하는데 다 봐요. 저는 뭐 격계를, 단마겔, 아마존 프라임 갤러리 뭐 그런 거, 인바, 인터넷 방송 갤러리 뭐 정말 심심한 국내 야구 갤러리도 봅니다. 아, 저는 원래 다 봐요 그냥. 예, 심심할 때. 아, 심심할 때 다 봅니다. 정말 심심하면은 다 봐요. 어. 정말 심심할 때 보는 갤러리가 국내 야구 갤러리야. 정말 심심할 때 딱 들어가면 와, 이런 사람들 있구나. 어.
들어갈게요, 딱. 예.
음. 쇼핑 중이라고 지금? 뭐 하고 있어? 누구랑 쇼핑하고 있어? 아니 세상에. 여보, 여보, 내 카드 쓰지 마. 갖고 와. 그리고 집에 들어올 때 코코볼 하나 사와. 알았지?
뭐, 뭐.
어?
그걸.
코코볼이랑 <laughs> 우유는 저지방 우유로 사와. 무지방이어도 좋고.
예.
그래서 초승달님 성격이 너무 좋아.
자, 그 다음, 그 다음 또 하세요.
아.
자동 우먼이랑 하고 있다고. 자동 우먼이랑 세상에 나 그놈의 옆.
그러니까 초승달님 성격이 좋은 부분이 뭐냐면, 뭐 성격도 좋은데 일단 기본적으로 되게 방송적인 사람이야. 그냥 어. 그냥 방송을 위해 태어난 사람이야. 그냥 저는 저렇게까지 방송적인 성격은 아니거든요. 제 성격 자체가. 와, 근데 그냥 초승달님은 그냥 방송을 위해 태어난 사람이야. 방송 천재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말하는 걸 너무 좋아해. 일단 기본적으로 그냥 사람 자체가 말하는 걸 너무 좋아하고, 음. 너도 이건 방송인이지.
만개, 예, 만개.
만약에 그럼 진짜로 똥꼬쇼 하라고 했으면 뭐, 뭐 하려고 했어요?
아니, 아니, 그냥 원래 원래 안 해요. 원래 원래 안 해요. 원래.
원래 리액션 저런 항상
말도 안 하는 거예요. 말도 안 하는 거네.
원래 근엄하고 막 매너맨인
말도 아, 진짜. 예.
그 정도로 이제
척하고
예.
어, 뜨거운 마음을 이제
그런 스타일이야.
예.
어.
한 막 진지하고.
만약에 진짜로 하려고 하라고 하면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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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죠. 어떻게 똑같죠?
왜 만 별풍 백 개 지금 움직이고 갔거든.
어떻게, 어떻게.
백만 원까지 이제 방송을 끝내려고.
아, 백만 원이지. 아무리 백만 원이지만 어떻게 그래.
누구누구님 감사합니다 이런 꽃인데 만 개니까.
근데 백만 원이면은 감사합니다 하고 끝내기엔 좀 그렇.
그쵸. 그쵸.
이제 뭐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아무튼 되게 보고 와 이게 천성 천성 직업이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저는 딱 그 느낌을 받았어요. 아, 초승달님이 진짜 좀 방송이랑 정말 적성이 맞는구나 라는 생각을 정말 어, 그러니까 본인 성격이 이렇게 밝고 이런 걸 차치하고 어, 그냥 되게 방송이랑 잘 맞아. 사실 저는 방송 끄면은 반, 반성해라.
노래방에서 노래를 얼마나 쳐부른 거야.
두렵지 않은 나의 뜨거운 가슴 그저 난 남자일 뿐이야. 진정한 이 시대의 나는. 아, 꼬꼬마님 어서오세요. 저는 예, 오늘 그냥 이제 오빠들 미칠까봐, 예, 오빠들 오빠들 미칠까봐 제 집에 와서 잠깐 키고, 예, 자기 전에 씻고 잘라고, 어, 꼬, 꼬꼬마님하고 꼬꼬마님하고 근데 진짜 이제 집이 가까운 걸 알았으니까 저기 뭐야 나중에 제가 음, 나중에 제가 뭐 술이라도 한 잔 살게요.
소리 만드세요. 뭐를.
가까 집이 가까우니까. 어. 신림역에 술집 많으니까. 어. 술 잘 먹더라고. 아, 내가 술 제일 약하더라 그 네 명 중에서. 아, 내가 제일 그냥 어. 신림은 아닌데 낙성대면은 근처거든요. 아, 얼굴 여전히 빨개요. 아, 참 불편하네. 저 당시에 딱 한 게 있어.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고 나서 네 맞아요. 제가 원더보이 초보스 이한별입니다. <laughs> 이거 이거 딱 한다. 이한별. <laughs> 어, 내가 딱 자세히 봤거든. 원더보이 초보스 이한별입니다.
아, 정질님 저러니까 되게 귀여운데?
내가 딱 봤어 저거. 예.
연기 장난 아닌데? <laughs>
예.
아, 정질님 저러니까 되게 귀엽다.
후원할 때 카즈미 그림 거슬린다.
어, 그래요?
바꿔라. 그럼?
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네 시 정도까지 먹다가 네 시 한 이십 분쯤에, 그러니까 원래 케이님 동네에서 먹으려 그랬어요. 어, 코딱지님 안녕하세요. 원래 케이님 동네에서 먹으려 그랬는데 케이님 동네에 뭔가 술집이 없대. 그래서 우리 지금 홍대에서 먹다 왔는데, 솔직히 나는 홍대쯤 가면은 초승달님이나 케이님은 좀 알아본 사람이 나올 줄 알았어. 뭐 나야 워낙 그렇고 뭐 꼬꼬마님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시작한 사람이니까 케이님이랑 초승달님 뭔가 알아본 사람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어, 한 명도 없더라. 어. 예. 어, 우리의 인지도가 이 정도란 걸 다시 한번 느끼면서. 아니 나는 그렇다 쳐. 어. <laughs> 나는, 나는 그렇다 치는데, 하, 이 동네쯤 가면 그래도 이 사람들은 한 명 정도는 알아보지 않을까. 어. 아니, 나는 뭐 그렇다 치고 한 명 정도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했거든. 먼저 합방이나 해라. 뭐 저도 뭐 저를 원하세요. 어. 옛날에 우가우가 때 하고 안 한 건데 어. 위크라도 한번 해드릴게요. 로지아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원래 이런 거 잘 안 하는데 네, 고맙습니다. 백 개 선물 고맙습니다. 네, 만원 후원. 아, 예.
제법 웃기네요.
아니 뭐 그냥 알아본 사람이 있을 줄 알았다는 거, 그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다는 거죠. 내가 순수했나봐. 전혀 없더라. 아, 남자답게 홈런볼 좀 먹어야겠다. 아. 아유. 아 근데 그 이제 수아님이 리액션하는 그런 방송적인, 방송적인 재능이랑 뭔가 초승달님은 그냥 사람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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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 말하는 걸 너무 좋아해요. 어.
쇼라도 막 진짜 막, 막 이렇게 막, 아 진짜 미치겠다 여러분. 네, 아 진짜 미치겠다. 만 개는 진짜 미치겠다.
빠진 게 아니라
여러분 진짜 아 미치겠다.
정질님도 어쩔 수 없는 돈의 노예였군.
우원 온다고요? 잠깐 여러분 우원 온답니다.
보고 와, 대, 그러니까 나는 내 방송하는 입장에서
잠깐만요. 와 진짜 미치겠다. 아 처음에 아 근데 이게 근데 저 오버예요 진짜.
방송하는 입장에서 와 그냥 감탄 감탄을 감탄을 했어.
저는
그냥 대단하다. 그냥 그냥 뭐
저 스물아홉 살이요.
그냥 그거 자체가 막 그냥 여자로서 예뻐 보인다 이런 게 아니라 와 그냥 같은 그 스트리머 입장에서 대단하다 진짜.
아, 그냥 뭐 매력적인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와, 이 사람 진짜 방송을 위해 태어난 사람이구나. 좀 그냥 감탄을 속으로 감탄했어요. 그냥 대단하다 진짜. 원사각이요? 원사각 그냥 그냥 할만하던데 그냥. 저요? 금방 꺼야죠. 그냥 생존 신고만, 예, 생존 신고만 하고. 음. 일단 성격이 되게 밝아서 그 부분은 정말, 그러니까 저나 K님한테서는 볼 수 없는 에너지를 볼 수 있죠. 어. 저와 저와 K님에게서는 볼 수 없는 에너지를 그런 승딸님에게 볼 수 있어요.
파멸의 코딱지님이 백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질장님 보고 싶습니다.
들은 알아요?
아유, 코딱지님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어씨! 아니, 드백 오빠 이건 아니잖아. 아, 씨! 아! 아, 드백 오빠 제발.
아, 극혐.
아.
미친 양반아. 아, 저런 걸 왜 해? 아씨, 이런 거, 저런 거 트위치에서 안 자르나?
그러니까 저도 해산물을 싫어하는데, 저도 해산물을 솔직히 좋아하진 않아요. 좀 굳이 따지면 싫어하는 쪽에 가까운데 꼬꼬마님 아예 못 먹더라고. 그래서 처음에 선술집을 갔는데 안주가 다 해산물인 거야. 그래서 꼬꼬마님이 아, 요거는 제가 못 먹겠다고, 해산물만 아니면 된다 그래. 다 해산물이라서 옮겨서 뭐 치즈 오타쿠 뭐, 뭐 그런 데 갔는데 갔는데 음, 거기서 먹고 뭐 그랬죠. 음. 치즈 오타쿠 뭐 이름이 치즈 오타쿠 뭐였는데 홍대에 있는 가게 이름이 치즈 오타쿠 뭐였어요? 음... 치즈 오타쿠 김철수 이건가 보다. 어, 요거네. 음, 보여줄게요. 안주가 좀 요런 식으로 나와. 음. 아, 근데 양이 너무 많아서 먹다 질리더라. 아. 안주가 좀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음. 요거 얼마인지 기억이 안 나네. 먹다가 물려서, 먹다가 물려서 남겼어요. 예. 그리고 오늘 모든 술값은 K님이 계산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예. 박수 한번 치세요. 오늘 모든 술값은 K님, K님이 계산하셨어요. 음. 음, 처음 말씀 먹다 보니까 지겹더라. K님이 또 연예인이다 보니까 미담이죠. 음. 자, 초승달님이랑 이 와중에 썸씽이 있을 것 같습니까 지금? <laughs> 있을 것 같아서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그냥 방송하는 사람끼리는 그냥 방송으로 이렇게 어, 진짜 저 사람 방송 열심히 한다, 약간 그냥 사람 그냥 스트리머로 보게 돼요. 방송하는 사람은. 어. 우결충 개 에바죠 진짜. 극혐 토 나오죠. 예. 진짜 헛구역질 날아오죠. 어. 아, 뭔 여자랑 방송 한번 하면 그냥 시, 여자 본 적 없으니까 그냥 와가지고 그냥 아유 지겹다 진짜. 개 역겹죠. 예. 토 나오죠. 홈런볼 홈런볼. 음.
아니 뭐 나는 상관없어. 나는 상관없는데 본인이 싫어하시잖아. 본인이 싫어하시는데 그걸 거기다가 무슨 초승달님이랑 썸씽 없었으면 초승달님 어때? 이뻐요. 뭐 그러면은 뭐, 뭐 여자로서 매력이 있어요. 이게. 음. 아니 나는 상관없어. 남자니까. 근데 초승달 본인 싫어하시는데 왜 그걸 굳이 그렇게 하냐는 거지. 본인 싫어하는데. 음. 초승달님 근데 진짜 오늘 그 콤보 성공할 때까지 하려는 모습 보고 아 진짜 끈기 있다
스랑은 또 제가 거리가 멀잖아 또.
왜요?
느꼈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제가 좋아하게 생겼나요?
그런 거 좋아하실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약간 그냥 어쩌다 보니까 시청 선물해 주셔서 했는데 이제 약간 재미로 하는 거죠, 그냥 재미로.
네. 청주 미식 폭격기?
<laughs> 아, 제 오해입니다, 오해입니다. 오해, 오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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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다 그냥 쥐뿔도 모르는 사람들이 한 소리.
청주 돈텔마마?
정, 정신
뭐죠?
정신병자.
자, 여러분들 또 질문해주세요. 제가 또 그 뒤에 계신 분들 우리 또 정질님이랑.
정신병자들이에요 저거. 자야죠 이제. 그냥 들어오고 그냥 생존신고 하는 거야. 생존신고. 나 살아있다. 나 살아있다 정도죠. 아, 물도 좀 사와야 되는데 귀찮다. 저는 케이님 방송가 되게 재밌었어요 진짜. 아, 제가 오늘 조금 약간 힘들었던 게 사실 어제도 술 먹고 오늘도 술 먹고 제가 오늘 <laughs> 제가 요새 제가 몸이 좀 안 좋은 데다가 어제 술 먹고 오늘도 술 먹었거든요. 근데 어제 케이님 방송 갈 때부터 내 얼굴 뻘갰다며. 그러니까 이게 몸이 안 좋은데 술까지 먹으니까 어, 안, 술이 안 깨는 거야 이게. <laughs> 얼굴까지 부어 막 그래서 어, 그런 거죠.
사발면 님이 열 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까 방송 보니 얼굴이 벌겋더라. 건강 챙깁시다.
음, 그쵸.